Climb a mountain.
안녕하세요. 산아놀자입니다. 김천에 있는 황악산은 눈 쌓인 모습이 정말 알프스처럼 웅장합니다. 집에서 보기만 하다가 드디어 산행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황악산의 최단 코스인 운수암으로 가는 중인데 직지사 문화공원을 지나서 계속 진행하면 됩니다. 직지사 아래에는 공원이 정말 잘 되어 있는데요. 저녁에는 프로방스처럼 이쁜 조명이 들어와 음악 분수와 함께 환상적인 광경을 연출합니다. 정말 가족여행지로도 손색이 없는 곳입니다. 특히 직지사 꽃무릇은 인생샷 장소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직지사를 둘러보고 산행을 하려면 직지공원에 주차를 하고 걸어가면 되는데 최단 코스보다 한 시간 더 소요됩니다. 황악산 최단 코스로 금오산과 일일 이산을 계획해도 좋습니다. 운수암까지는 직지사 좌측의 길로 계속 진행하면 됩니다. 초행길이라면 운수암까지 가는 길을 찾기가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삼 일 전에 내린 눈이 도로에 아직 남아있네요. 다행히 제설 작업을 해서 도로 상태는 괜찮습니다. 운수암 주차장은 주차 공간도 넉넉하고 무료 주차장입니다. 집 근처에는 눈이 다 녹았지만 이곳은 한겨울이네요. 산행의 시작은 좌측에 있는 조그만 계곡을 건너면 됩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열 시인데 오랜만에 등산이라 체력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바람이 장난 아니게 불고 있습니다. 드론을 가져오긴 했지만 촬영이 힘들 것 같네요. 이 코스는 꾸준한 경사는 있지만 운수암에서부터 백운봉 가는 능선길까지 삼십 분 정도 걸리는데 이 구간이 엄청 힘듭니다. 눈길이지만 경사가 심하지 않아서 아직까진 아이젠이 필요 없네요. 직지사 주차장까지 이 점 팔 킬로미터인데 이 거리를 걸어왔다고 하면 벌써 지쳤을 것 같습니다. 이제 서서히 고도를 높이는 계단이 나옵니다. 회사 일이 바빠서 매주 산행을 못했더니 숨이 너무 차오릅니다. 그래도 공기는 상쾌하네요. 황악산은 악자가 들어가는 산이지만 그렇게 험하지는 않습니다. 등산을 좋아하지만 집에서 가까운 동네 뒷산인데도 오히려 더 안 오게 되네요. 힘이 들긴 한데 뽀드득 눈 밟는 소리가 듣기 좋습니다. 드디어 이 힘든 구간도 끝이 보이네요. 저기 능선까지만 가면 오늘 산행의 오 부 능선을 지납니다. 너무 힘들어 여기서 좀 쉬었다 가야겠습니다. 정상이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는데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근처에 바람재라는 재가 있는데 그래서 황악산의 바람이 많이 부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고도가 높아질수록 쌓인 눈이 점점 깊어집니다. 거센 바람에 눈이 날려서 눈보라가 되네요. 지금 영하 삼 도인데 체감온도는 영하 십 도 이상인 것 같습니다. 집에서 봤을 땐 눈이 많이 쌓여 있어서 눈꽃을 볼 거란 기대를 했는데 아쉽게도 쌓인 눈이 다 떨어지고 없습니다. 살짝 결빙 구간이 있어서 여기서부터는 아이젠을 차야겠습니다. 얼마 전까지는 괜찮았는데 정말 숨이 너무 차오르네요. 이젠 저질 체력이 되어버렸습니다.
정상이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바람이 좀 약해지기를 바라면서 오르고 있는데 갈수록 더 세게 불고 있네요. 겨울 황악산은 방한 장비를 제대로 하고 오시길 바랍니다. 바람 때문에 정말 너무 춥네요. 아이젠을 차도 쌓인 눈이 모래처럼 부드러워서 접지가 잘 안됩니다. 갈수록 발이 깊이 빠져드는데 스패츠를 가져오지 않아서 등산화에 눈이 많이 들어와 발도 시립니다. 지금 쌓인 눈이 삼십 센티미터 넘을 것 같은데 겨울에 오시는 분들은 스패츠도 꼭 챙기세요. 또 엄청난 눈이 흩날립니다. 여긴 정말 딴 세상 같네요. 집에서 이 추운 날에 왜 산을 가냐고 하지만 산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들 저랑 같은 생각일 겁니다. 그 대답은 그냥 산이 좋아서겠죠. 오늘이 다섯 번째 황악산 등산인데 생각보다 진행이 너무 안 되네요. 눈 덮인 등산로에 길이 나 있는 걸 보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녀갔을까요? 날씨는 문제가 안 되나 봅니다. 이제 영 점 구 킬로미터 남았는데 다시 힘을 내서 계속 가보겠습니다. 엄동설한은 지금 이곳을 말하는 것 같은데요. 전에는 쉽게 올랐던 것 같은데 오늘은 진짜 힘들게 느껴집니다.
급경사는 아니지만 꾸준한 경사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워낙 바람이 많은 곳이라 쌓인 눈이 모래사막 같은 느낌이 납니다. 눈이 정말 두껍게 쌓였습니다. 저기 쉼터에서 물 한 모금 마시고 가야 되겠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멋진 조망이 펼쳐집니다. 비록 몸은 춥지만 마음은 뻥 뚫리네요. 눈보라 때문에 체감 온도는 더 춥게 느껴지지만 나름 낭만적인 장면이네요. 바람 때문에 쌓인 눈 두께가 엄청납니다. 일 점 오 미터 정도 되겠는데요. 이곳에는 발이 무릎까지 빠집니다. 열한 시가 지난 시간이지만 상고대를 보게 되네요. 파란 하늘과 하얀 상고대가 예술입니다. 강한 바람 때문에 나무에 붙어있던 얼음 조각이 날려 얼굴이 따갑습니다. 상고대가 정말 이쁩니다. 개인적으로 눈 덮인 황악산에서 이곳이 가장 이쁜 것 같습니다. 여기는 김천 황악산의 겨울왕국입니다.
이곳에서 좌측으로 바위가 보이는 곳으로 가면 황악산 최고의 조망터가 있습니다. 왜 황악산이 백대명산인지 이곳에 오면 알게 됩니다. 황악산의 산세가 정말 장관이죠? 이제 오늘의 종착점인 정상이 보입니다. 오늘은 바람 때문에 더 추웠지만 그래도 정상까지 왔네요. 화려한 눈꽃을 볼 수는 없었지만 이쁜 상고대를 보게 되어서 만족한 겨울 산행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황악산을 나의 산행일기에 추가합니다. 황악산의 정상은 천백십일 미터입니다. 여기까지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황악산 정상은 나무로 가려져 개방된 조망은 볼 수 없습니다. 다시 봐도 상고대는 정말 예술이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